1번부터 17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기 바랍니다. 듣는 내용은 한 번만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스타크래프트 English, 자, 스타크래프트 게임에 나오는 문장 하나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방송됩니다. 한 번만 방송됩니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란 종족의 특징 중에 하나가
1번. 대화를 듣고 남자가 찾는 농구 선수를 고르시오.
적이 자신을 공격했을 때 테란은 자신의 유닛만
Look at the stadium. It's full.
I am keeping little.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건물도 이동시킬 수 있죠.
1번, 2번, 3번, 4번, 5, 6, 7, 8, 9번, 10번.
어떻게 이동시킵니까? 건물을 공중으로 띄워서, 그죠?
다음 그림의 상황에 가장 적절한 대화를 고르시오.
비행을 시켜서 다른 쪽으로 공중으로 이동해가지고 다른 곳에 착륙을
고르시오.
Let's take a break under this tree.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공중으로 날려서 건물을 옮길 수 있는데, 물론 속도는 아주 느리지만, 그럴 때 건물을 딱 띄워가지고 쭉 다른 데로 옮겨가지고 안전한 곳에 이제 내리려고 하는데 그 땅에 다른 유닛이 있거나 다른 건물이 있거나 이럴 때 착륙할 수 없는 경우가 있죠.
대화 2. Rain or shine. 15번. 다음 상황 설명을 듣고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여자의 이야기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럴 때 나오는 메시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3번. 대화를 듣고 여자가 지불해야 할 액수를 고르시오.
잘 들립니까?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Excuse me, but when do you
Close?
자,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8 o'clock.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이런 뜻이죠.
Upgrade complete.
원래 문장은 landing sequence is interrupted 라는 수동태 문장입니다.
And how much is admission? It's $6 for adults.
여기서 비동사 is가 생략된 건데, 자, sequence라는 단어는 뭐냐면은 연속 또는 순서 또는 절차라는 뜻입니다.
대화를 듣고 아래 표를 참고하여 어느 방송 프로그램의 이야기인지 고르시오.
자, 그러니까 landing sequence 하면은 복합명사를 보면 되겠습니다. 착륙 과정, 착륙 절차.
Hi, thank you for letting me talk to you today.
자, land라는 단어는 땅이라는 뜻도 되지만 동사가 되면은 착륙하다 뜻도 되죠.
Would you please remind our earlier
그래서 landing 하면은 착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anding sequence is interrupted 하면은 착륙 절차가 중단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interrupt라는 동사가 원래 무엇을 방해하다, 무엇을 차단시키다, 무엇을 중단시키다라는 뜻입니다. 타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수동태가 돼가지고 착륙 절차가 중단되었습니다. 방해되었습니다. 뭐 차단됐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착륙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은. 자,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자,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자, 한 번 더 들어봅니다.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오늘 소개한 문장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가운데 비동사 is가 생략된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 나오는 단어들도 우리가 토익이나 이런 공부할 때 자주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표현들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다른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